안녕하세요, 프랑켄입니다. 무과금은 육십 레벨까지 키우면 이제부터 진짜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가장 전투력을 뻥튀기할 수 있는 구간이 육십 레벨의 영웅 아바타를 받고 나서 전투력이 뻥튀기가 되는데요. 오십 레벨부터 육십 레벨까지는 폭렙업을 할 수 있는 사냥터가 마땅히 없어 정말 힘든 구간이죠. 그 힘든 구간을 이겨냈을 때 달콤한 보상인 영웅 아바타를 획득함과 동시에 많은 전투력이 올라 그동안 막혔던 보스와 필드 사냥, 그리고 던전 사냥이 한결 수월해집니다. 이때부터 게임이 재밌어지기 시작하는 단계죠. 저도 지금 너무 재미있게 게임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전투력을 올리기가 어려워지는 시점입니다. 그나마 지금은 지하던전 칠 층으로 인해 빠른 레벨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레벨업으로 인한 전투력 상승이 있지만, 이것도 육십 레벨 중반쯤 되면 레벨업이 더뎌지면서 무과금으로서 한계에 부딪히는 시점이 오게 됩니다. 아마도 육십 레벨 중반쯤 되면 약 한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정도 전투력이 될텐데, 어떻게든 꾸역꾸역 레벨업과 컬렉션으로 인해 전투력 이만 삼천에서 이만 사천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이상은 정말 힘들어지는 구간, 마치 벽에 막힌 듯한 시점이 오는데요. 일단 챕터 삼 지역은 레벨업으로 인해 어떻게든 클리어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챕터 사로 넘어가면서부터죠. 챕터 사는 익히 알려진 대로 무소과금은 솔플이 거의 불가능할 정도로 힘듭니다. 결국 영웅 아바타와 영웅 탈 것으로 인한 이 전투력 상승이 있어야만 한계 돌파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무과금은 그 벽을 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물론 이것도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만, 무과금으로 희귀 장판이 어느 정도 다 깔리고 영웅 도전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려면 어마어마한 시간이 소모가 되겠죠. 그럼 게임 자체가 이제 루즈해지게 됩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전투력을 올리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이죠. 결국 그냥 지금 스펙에 만족을 하고 무과금답게 천천히 스펙을 올려야 하는데, 아마 대부분의 무과금 분들은 이 시점에 슬슬 현타가 올 거라고 봅니다. 무과금은 절대 급하게 마음 먹어서는 안되죠. 과금러처럼 급하게 마음 먹다가는 게임 접는 지름길입니다. 그래도 최소 육십 레벨 중반까지는 빠르게 레벨업이 가능하고 충분히 재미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무과금 분들 중 육십 레벨 미만이신 분들은 육십까지 찍는 걸 목표로 삼고 힘든 구간을 잘 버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육십 레벨을 찍고 얼마 안 지났는데 지금 벌써 칠십삼 퍼센트죠. 확실히 지하던전 칠 층에 오니까 어, 경험치 먹는 게 확실히 빨라졌습니다. 이 지하던전 칠 층과 그리고 공화유적 사 단계 여기에서 많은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레벨업이 어, 빠르게 가능하고요. 이것도 한 육십오쯤 되면은 이제 레벨업이 슬슬 막히는 구간이 되겠죠. 저도 그때까지는 지금 이 순간을 즐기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 난쟁이 던전에서 먹은 이 이발디 무기 강화석으로 이 칠 강짜리 이 발키리 단검 강화를 어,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기 강화하기에 앞서 이 귀걸이, 이 귀걸이 삼 강 이상을 노려보려고 하는데요. 무기는 지금 운이 좋게 강화 성공을 해서 지금 팔 강짜리 어, 발키리 단검을 끼고 있지만 팔 강짜리 무기로 바꾸면서 기존에 끼고 있던 이 칠 강짜리 발키리 단검에 이발디 강화석으로 구 강을 노려보려고 했었는데 이 오늘 먹은 이 따끈따끈한 이발디 무기 강화석으로 어, 한번 구 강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강이나 팔 강이나 이펙트 차이는 없죠. 네, 똑같습니다. 그래도 일 강 더 높아졌는데 이펙트에서 차이가 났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이펙트가 차이가 없으니까 좀 많이 아쉽더라고요. 차라리 오딘도 강화 단계에 따라 이펙트 색이 바뀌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남네요. 솔직히 여기에서 구 강이 한 번에 뜬다는 건 정말 어렵기 때문에 크게 기대는 안하고 있지만 사람이라는 게 좀 욕심이 나기는 하죠. 구 강만 떠준다면 무기는 졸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럼 영웅검으로 바꾸기 전까지는 평생 쓰면 되는 검이기 때문에 오늘 무기 졸업했으면 좋겠네요. 이제 무기 강화에 앞서 이제 희귀 액세서리들도 슬슬 삼 강 이상 껴줘야 할 때가 왔죠. 현재 장비 같은 경우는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쓸만하기 때문에 일단 장비는 이걸로 당분간은 쓰고, 일단은 악세, 악세가 많이 부족하죠. 현재 목걸이와 이 반지 같은 경우는 고강화 녹템이 더 효율이 좋기 때문에 우선은 귀걸이와 팔찌 그리고 벨트 어, 이렇게 우선 순위로 보고 있습니다. 목걸이는 다들 알다시피 강화할 때마다 명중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설픈 희귀 목걸이 차는 것보다는 고강 고급 목걸이를 차는 게 훨씬 사냥에 효율적이죠. 저도 지금 이 강짜리 어, 송곳니단의 목걸이 지금 갖고 있는데 지금 이거 안 씁니다. 삼 강 정도는 돼야 그나마 쓸만할 텐데 아직 이 강화에 머물러 있어서 안 쓰고 있고, 이 반지도 마찬가지로 고강화일수록 공격력이 올라가죠. 오딘에서 공격력은 가장 중요한 스탯 중 하나입니다. 전투력이 많이 오르는 스탯이기도 하고 공격력이 낮으면 몹 한 마리 잡는 게 하루 종일 걸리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 삼 강짜리 고급 반지를 끼고 있고, 귀걸이와 팔찌 그리고 벨트까지 삼 강을 만들어주고 나면 그 후에 목걸이와 반지는 희귀 삼 강 이상 노려볼 생각입니다. 뭐 아직 멀었겠죠. 오늘은 이 귀걸이, 귀걸이를 삼 강 이상 노려볼 건데, 구두벨이 지금 서버가 얼마죠? 삼십삼 다이아. 뭐 대충 삼십 다이아 정도로 하고, 그렇다면 악세 하나 제작하는데 이십 개가 들어가는데, 귀걸이는 제작하는 것보다 그냥 상점에서 사는 게 더 싸게 먹힙니다. 물론 이 겨울의 귀걸이, 이 겨울의 귀걸이가 가장 좋기는 하지만 제작을 하려면 많은 구두벨이 들어가고 또 무과금이 사기에는 상당히 부담되는 가격이죠. 그래서 이 겨우살이 귀걸이 그리고 망제의 비명 귀걸이가 그나마 저렴하기 때문에 이 두 개 귀걸이로 삼 강 이상을 노려볼 건데요. 아무래도 근거리 몬스터가 많기 때문에 이 근접 회피가 올라가는 겨우살이 귀걸이 두 개를 구매하여 기존에 끼고 있는 귀걸이와 함께 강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귀걸이 세 개 강화하는데 설마 하나는 이 강 이상 뜨겠죠. 일단 삼백구십구 다이아, 대충 한 사백 다이아라고 보고 일단 이거 팔백 다이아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확률을 보면은 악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강이 칠십사 퍼센트, 삼 강이 사십 퍼센트, 일단 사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극악의 확률은 아니죠. 충분히 도전해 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악세 먼저 강화 후에 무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악세든 검이든 하나라도 떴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은 전부 다 일 강까지 만들어주고, 자, 그러면은 총 세 개, 일단 장신구 강화석 세 개를 더 구매를 해서, 어, 한번 하나씩 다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일단 이 강까지는 전부 다 성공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확률은 칠십사 퍼센트, 일단 칠십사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웬만한 똥손 아닌 이상은 뜬다는 거죠. 제발. 아, 뭐야. 아, 느낌 안 좋은데? 설마. 네, 일단 하나 떴고요. 자, 일단 두 개. 자, 일단 두 개 떴고, 아, 여기에서 삼 강, 삼 강짜리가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네, 재물 잘 들어갔고요.
솔직히 귀걸이 삼 강짜리 하나 나올 줄 알았는데 조금 아쉽고, 자, 악셀을 제물을 삼아서 이거 구 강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떠라. 자, 무기 강화 확률 칠 강, 칠 강에서 아, 십팔 퍼센트, 그리고 이 강이 될 확률은 십 퍼센트. 일단은 확률이 굉장히 적죠. 솔직히 이 극악의 확률을 뚫고 이 강화 성공한다는 게 정말 쉽지가 않지만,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떠라. 제발. 아, 진짜 구 강만 되면은 진짜 무기 졸업인데. 자, 그럼 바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원, 떠라! 아씨. 아, 아쉽다. 확실히 쉽지가 않네요. 아, 무기 같은 경우는 그냥 이 팔 강짜리 이 발키리 전투 단검 그냥 이거 계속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상 노린다는 거는 솔직히 욕심인 것 같고, 아, 아쉽네요. 만약에 오딘도 티제이 쿠폰처럼 뭐 그런 쿠폰이 나온다면은 그때 구 강 한번 노려보도록 하고, 일단은 이거 쓰는 걸로 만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